박근혜 대통령께서 옥중 투쟁 994일째 되는 날입니다 어, 우리 공화당이 광화문 천막 투쟁을 시작한 지가 224일째 여의도로 옮겨서 투쟁을 하고 있는 게 25일째입니다. 이번 크리스마스가 박근혜 대통령의 옥중 투쟁 인신감금 천일째가 되는 날입니다. 천일의 숫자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대통령께서 말씀 한마디 안 하시면서 오에서 이렇게 싸우시는 것은 탄핵의 진실을 언젠가는 밝혀질 것이라고 말씀하신 그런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봅니다. 대통령께서는 지금도 차리창 감방에서 홀로의 투쟁 중에 계시다는 것을 우리 우파 동지들과 어, 우리 공화당 동지들께서는 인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하루 빨리 석방이 되시는 것이 인륜의 어, 이제는 문제로 대두가 됐습니다. 음, 역대 어느 나라에서도. 정치적인 정적에 대한 악질적인 인신감금을 이렇게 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3년 가까이 모든 것을 다 뒤졌는데도 내물랑분만한게 없습니다. 제가 미국 기자한테 요구로 질문을 한번 했어요. 어떤 위정자도내물의 판정이 이렇게 오랫동안 안 나온 적이 있느냐고 했더니 대부분 3개월 못넘고 많은 뇌물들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들이 얘기했던 뇌물죄, 재산자 뇌물죄, 경제공동체, 무시적 정탁은 전부 다 허위였습니다. 그것이 거짓이기 그 때문에 우파 국민들과 대극기 동지들이 진실정의에 투쟁을 하고 있는 것이다. 오늘부터 일주일 남아있는 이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옥종투쟁 철일에 대한 우리 공화당의 입장들을 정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이제 국민들한테 드러내놓고 자파 독재로 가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상권 분립을 공개적으로 침탈하면서도 국민들한테는 그것이 개혁이냐 얘기합니다. 공수처법이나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갈수록 그것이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벗어나는 것이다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라는 것은 분명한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의 헌법적 치를 지키는 겁니다. 대한민국 헌법에는 분명히 상권 분립의 정신이 들어 있고, 이 상권 분립은 불변적으로 지켜야 될원칙입니다 사법부 입법부를 모든 자파 독재 권력의 손아귀에 놓겠다고 하는 이 업무는 언젠가는 국민들의 엄청난 저항 그리고 그들이 지금 하고 있는 입법 쿠대타 똑같은 역 입법 쿠데타의 영향을 받을 겁니다. 그것이 인과 응보라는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불법, 탄핵, 인신, 감금 또한 똑같습니다. 역사는 그것을 증명하듯이, 재과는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항상 인과 응보의 대가를 치르는 것이 바로 역사입니다. 지금 그들이 권력을 지고 모든 것을 다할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아주 잘못된 착각입니다. 대부분의 국민들은 문재인 정권의 정책뿐만이 아니라 체제 싸움, 역사 싸움에 대해서 등을 돌렸습니다. 경제를 통계치 조작으로 아무리 경제를 거짓 조작으로 말한다 하더라도 국민들이 느끼는 최강 경제는 절벽입니다. 실질적으로 경제 문제 때문에 가족 자살, 집단 자살이 3배가 늘었습니다. 이 정도가 되면 이제 이 정권의 말로가 왔다 이렇게 봅니다. 특히 입에 담기도 싫은 승부 조작 정황들이 곳곳에서 드러납니다. 울산 시장 한 곳이 아닙니다. 어떤 곳은 시장 후보자가 자살한 경우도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탄압과 얼마나 많은 뒷조사를 감행해서 그들을 자살로 몰았습니까? 자파 독재를 아무리 하고 싶다 하더라도 자유민주주의 체제, 헌법을 바꾸지 않는 내에서 어떠한 상품분리 침탈도 그것은 구대탄이다 그들은 지금 대한민국 체제의 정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